고민이 습관화되기 전에 물리치는 방법, 저는 5가지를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얘기를 드릴 거고요. 걱정과 고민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한 적이 있다면, 안녕하세요. 따뜻한 일상 그리고 독서 따독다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주 오래전에 나온 책 중에 하나인데 이 카네기의 행복론이라는 책입니다. 여러분들 데일 카네기라는 사람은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인간관계학에 있어서는 가히 최고 권위자라고 할 수 있는데 그 카네기가 행복론이라는 것도 썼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카네기의 행복론을 참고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데일 카네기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드리고요. 여러분들 고민이나 걱정 없이 사는 사람은 없을 거란 생각이 드는데 걱정 때문에 많은 일을 못하게 되고 좌절하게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책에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인간관계 최고 권위자인 데일 카네기가 말하는 교훈 중에 하나입니다. 고민, 걱정을 없애는 5가지 방법에 대해서 정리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이 책은 데일 카네기 혼자만의 생각이 아니고 세계 곳곳에 성공한 사람들, 최고 부자들과 만나서 이야기를 나눈 것들을 듣고 정리하다 보니 이러한 경험들이 있고 이렇게 살아왔더라는 겁니다. 이렇게 보는 건 어떨까요? 라고 제안하는 책이고요. 꼭 똑같은 방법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데일 카네기는요, 1888년 미국의 미주리주라는 곳에서 태어났습니다. 사범대학교를 졸업하고 교사, 세일즈맨 등 다양한 사회생활을 경험했고 1912년에는 YMCA에서 성인을 대상으로 하는 화술 강좌를 개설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를 바탕으로 카네기 연구소를 설립했고 동서양의 문화를 접목시켜 인간 경영 분야에 기념비적인 업적을 남겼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카네기 인간관계론, 이건 많이 들어보셨죠? 각 나라 언어로 이미 번역이 돼가지고 전 세계 수천만 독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카네기 행복론이라던가 스피치와 커뮤니케이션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면서 독자들의 성공과 행복을 위한 훌륭한 지침서를 내놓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무언가를 하기에 앞서서 고민이 되고 걱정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 이유 중 하나는 실패에 대한 두려움도 있을 것이고요. 새로운 것을 배운다는 거에 대한 두려움도 있을 수 있는데 데일 카네기의 행복론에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고민이 습관화되기 전에 물리치는 방법, 저는 5가지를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얘기를 드릴 거고요. 걱정과 고민하고 있는 자신을 발견한 적이 있다면 슬기롭게 헤쳐나가는 방법에 대해서 궁금하셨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좋아요 그리고 구독도 꼭 부탁드릴게요. 첫 번째, 항상 바쁘게 움직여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여러 사람들의 일화를 스토리 형식으로 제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읽기에 굉장히 재밌고 쉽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을 건데 이번에도 역시 하나의 예시를 들고 있습니다. 자신의 수강생이었던 마리온이라는 사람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어느 날 밤을 결코 잊을 수가 없다. 그가 내 강좌를 수강할 때 직접 들려준 이야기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처음에는 이 사람이 5살 난 귀여운 딸을 잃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들 부부에게는 견딜 수 없는 일이었지만 10개월 후에 다시 딸 하나가 태어났다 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런데 어린 딸마저 생후 닷새 만에 세상을 떠났다. 겹친 불행으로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었겠죠. 전혀 일이 손에 잡히지 않더군요. 잠을 잘 수도 없고 음식도 먹을 수 없었고 마음의 안정도 찾을 수 없었지요. 직접 겪어보지 않아도 충분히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게는 아직 4살 난 아들 하나가 남아 있었습니다. 이 녀석이 제 문제를 해결해 주었어요. 아들 녀석이 곁에 와서는 아빠 보트 만들어 주세요 하면서 졸라대는 것이었습니다. 제게 보트 따위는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아들놈은 막무가내였어요. 장난감 보트를 만드는데 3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런데 만드는 동안 새로운 사실을 깨닫게 되었죠. 근래 몇 개월 동안 처음으로 맛본 정신적인 휴식이자 라고 얘기를 합니다. 고민할 시간이 없다. 나는 너무나 바빠서 고민할 시간조차 없다라는 것이죠. 이 명언은 책임의 막중함 때문에 고민하는 일이 없느냐는 질문에 처칠이 이렇게 대답했다라고 합니다. 과학자 파스퇴르는 도서관과 실험실에서 찾은 평화에 대해서 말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연구에 몰두하기 때문에 고민할 여유가 없다라고 합니다. 이것은 심리학에서 밝혀진 가장 기본적인 법칙 중에 하나라고 얘기를 하네요. 콜롬비아 대학교 교육학 교수인 제임스 머셀은 이 사실을 잘 설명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고민은 자취를 감추고 있다가 하루의 일과가 끝나갈 무렵에 가장 강력하게 공격해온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치료법은 건설적인 일에 몰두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네요. 고민이 습관이 되는 것을 막기 위한 첫 번째 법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항상 바쁘게 생활하라. 고민이 있으면 일에 몰두하라. 두 번째 법칙입니다. 사소한 것에 목매지 마라 라는 제목으로 가져가고 있고요. 극지의 캠프에서는 잘 훈련된 사람일지라도 사소한 일로 미치기 일보 직전까지 가게 된다고 합니다. 결혼 생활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그 사소한 일이 이 세상 고민 중 절반의 원인이 되고 있다는 통계도 있다라고 합니다. 그런 거 있잖아요. 형사재판의 과반수는 사소한 원인 때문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술집에서의 주정, 가정에서의 말다, 모욕적인 언사, 욕설, 무례한 행동 같은 이러한 것들이 폭행이나 살인을 일으킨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를 망치기 전에 그것을 타파하는 두 번째 법칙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소한 일에 대해 마음을 쓰지 말아라. 기억해라. 인생은 시시하게 살기에는 너무나 짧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세 번째 법칙입니다. 평균율의 법칙을 따라라 라는 것이고요. 나는 어린 시절 미주리주의 한 농장에서 자랐다. 이거는 데일 카네기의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머니가 물었다고 해요. 도대체 왜 우는 거니? 라고 하니까 생매장 당할까봐 걱정돼서 그래요 라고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비오는 날 번개가 치면 벼락에 맞아 죽지는 않을까 걱정했고 또 죽으면 지옥에 가게 되지 않을까 걱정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세상에서 성공했다라고 생각하는 이 데일 카네기도 어릴 때는 이러한 과정을 다 거쳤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결혼하면 무슨 말부터 처음에 꺼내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것까지 걱정했다라고 해요. 굉장히 친했던 어떤 한 여성의 이야기를 들려주는데 전기다리미를 꽂아놓지는 않았을까, 아이들이 밖에서 자전거를 타고 놀다 차에 치이지는 않을까. 고민하는 습관이 우리를 망치기 전에 그것을 타파하는 세 번째 법칙은 다음과 같다고 얘기를 합니다. 기록을 조사해보자. 그런 다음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봐라. 당장 일어날지 모른다고 해서 걱정하는 그 일이 실제로 일어날 수 있는가? 어느 정도의 확률이 있는가? 라는 것이죠.
네 번째 법칙입니다. 불가피한 일은 받아들여라 라는 것이죠. 우리는 그것에 협력해야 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달리 방법은 없습니다. 진리를 배우기는 좀처럼 쉽지도 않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조지 5세의 예를 들고 있는데 버킹엄 궁 도서관 벽에 다음과 같은 말을 걸어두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달을 보고 울지 말며 엎질러진 우유를 보고 후회하지 않도록 가르쳐 주십시오. 쇼펜하우어도 비슷하게 얘기를 했다라고 하는데 깨끗하게 체념할 수 있는 태도야말로 인생길을 준비하는데 가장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불가피한 일을 받아들임으로써 고민 없이 생활하고 있는 것을 보고 깊은 인상을 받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포드 자동차의 창업자죠. 헨리 포드도 비슷한 이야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손댈 수 없는 일이라면 나는 그것을 받아들인다라고 얘기를 했다라고 해요. 또 다른 유명한 자동차 회사 중에 하나인 크라이슬러 있잖아요. 켈러 사장에게 고민을 처리하는 법을 질문했더니 이렇게 답변했다라고 합니다. 우선 할 수 있는 데까지 최선을 다합니다. 그리고 안 되는 것이라면 잊어버리죠. 미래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 법칙입니다. 과거의 실수에 얽매이지 마라 라는 제목으로 가져가고 있고요. 과거를 건설적인 것으로 만드는 단 하나의 방법은 과거의 잘못을 조용히 분석하고요. 그것을 유용하게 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과오를 철저하게 분석하여 불변의 교훈을 얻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이 진부한 금언의 소중함에 대해 코웃음 칠지도 모른다라고 데일 카네기도 스스로 얘기를 해요. 그러나 이 낡아빠진 금언에는 모든 시대의 지혜의 정수가 들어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물론 우리는 많은 실책과 어리석은 행동을 저지르고 있다. 천하의 나폴레옹도 중대한 전쟁의 3분의 1은 패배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얘기를 정리를 해볼게요. 첫 번째, 바쁘게 생활하여 마음속의 고민을 몰아내라. 두 번째, 사소한 일에 법석을 떨지 마라. 하찮은 일로 자신의 행복을 파괴하지 마라. 세 번째, 고민을 몰아내기 위해 평균율 법칙을 적용해라. 네 번째, 불가피한 일은 받아들여라. 사태를 변경하거나 개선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았다면 그것은 이미 그렇게 되어 있는 것이다. 어쩔 수 없다고 자신에게 말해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과거사는 과거로 묻어버려라 라는 걸로 마무리를 짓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드렸던 이 내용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거나 재밌게 들으실 수 있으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 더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